안녕하십니까, 싸카스포츠의 김재원.
이창주입니다.
또 엄청나게 많은 사일로들 신상들이 업데이트가 됐죠. 이달에 이미 미즈노 오피셜을 통해서는 이제 출시가 되었지만 드디어 싸카닷컴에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벌써 네 번째 colorway로 출시가 되고 있거든요. 이민아 에디션이라는 명칭으로 이렇게 모렐리아 네오 3 베타부터 모렐리아 네오 3까지 또 다양하게 지금 제품들이 나와 있거든요.
네.
하나씩 보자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모렐리아 네오 3 베타 버전인데 이제 JPN 버전 아닌 그런, 그렇죠.
네. 인도네시아판. 요쪽에 있는 게 이제 일본판 모렐리아 네오 3인데 벌써 럼버드에서 텍스처에서 차이가 좀 있죠.
그렇죠. 보시면 가죽에서의 광택에서부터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네. 옆에 있는 것들은 엘리트 MD 모델하고 AS 모델인데, 그러니까 일본판으로 들어온 모델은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3 버전하고 3 베타 버전하고 두 개는 이제 일본판으로 들어왔고요.
기능성 부분에서는 이미 검증이 된 모델이니까 컬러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세련돼 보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이 축구화가 또 기념비적인 게 축구화를 통해서 나오는 수익을 미즈노 브랜드를 통해서 일부를 이제 자신의 모교인 고등학교에다가 또 기부한다는 그런 훈훈한 효과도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역시
의미 있는 모델이네요. 지금 또 새롭게 라리가 새로운 시즌을 맞아가지고 공인구가 출시가 됐는데,
프리메라 리가 공인구군요.
네, 맞습니다.
스페인 리그. 색깔이 두 개네요. 10만원, 5만원 이런 건가요? 아,
기능성이나 가격 면에서는 같지만, 이 공 같은 경우는 엘클라시코나 이런 중요한 더비 경기에서 사용하게 될 그런 공이거든요.
네. 네. 네.
기능적인 면을 조금 살펴보자면 이전 공인구 같은 경우는 패널을 18개 그렇게 배치를 했었는데 8개의 패널로 지금 축구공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패널이 적다고 하는 것은 이제 공에 임팩트 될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진다, 약간 그런 식으로 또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푸마에서 축구화가 이제 엄청난 축구화들이 바로 오늘을 기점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월요일이니까. 먼저 전해드릴 축구화는 바로 다름이 아닌 푸마 킹 플래티넘 모델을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마킹의 역사 자체가 이제 1968년 정도에 에우제비오 선수를 기점으로, 그러니까 이 축구화 모델이 지금 푸마의 엄청난 클래식한 스테디셀러로서 40년, 50년 정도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축구화 자체를 거의 역사를 대변하는 그런 대표적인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풀 화이트 컬러의 스터드의 길이 자체는 조금 긴 편입니다.
진짜 외형으로만 봤을 때는 정말 그 흑백 사진에서 축구 선수들이 신고 있는 그런
네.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80년대 마라도나가 신어가지고 잘 알려져 있는 모델이고요. 좀 옛날 모델 같다는 인상도 가지신 분들도 있는데 계속 사실은 알게 모르게 이렇게 진화를 가져왔습니다. 중족부 중앙에 있는 부분들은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서 옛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푸마 킹 가죽 축구화, classy하면서도 좀 안정감 있는 두 가지 색깔이 이렇게 나란히 출시되었다는 점을 좀 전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 스타일의 힐 컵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네네.
착용감에 있어가지고 뭔가 두꺼운 힐 컵이 발을 조금 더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라고 할까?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두꺼운 힐 컵을 선호하는데 이 부분은 또 상당히 괜찮네요.
이번 주 위클리 업데이트에 소개해드려야 될 대망의 하이라이트죠. 드디어 또 놀라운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푸마 원이 사라지고 바로 오늘 출시된 모델인 거죠.
네, 맞습니다. 푸마 울트라라는 축구화인데
천연 가죽은 아니죠? 신상을 보면 마음이 급해져서.
<laughs> 가장 큰 특징은 이제 가죽의 소재가 되겠는데요.
네네.
이번 축구화 같은 경우는 따라올 수 없는 속도, 새로운 영역의 속도, 이런 타이틀로 지금 푸마 울트라가 출시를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래 보입니다. 스피드화다.
맞습니다. 그래서 외형적인 디자인 부분에서도 이 부분이 이제 마치 시공간을 통과하는 듯한 그런 식으로 지금 외형적으로 디자인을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일단 들어보면 이게 축구화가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가볍습니다. 이전에 푸마 원 같은 경우는 캥거루 가죽을 사용했거든요.
네네.
그 반면에 이번 푸마 울트라 같은 경우는 경량성을 잡기 위해서 인조 가죽들의 합성 소재를 최적으로 이제 조합을 찾아냈다고 하거든요.
네. 지금 매니저님 말씀을 종합해서 좀 생각을 해보니까 푸마 원하고는 전혀 다른 모델이 된 것 같고요.
완전 다릅니다.
오히려 이거는 이제 과거에 이제 에보 스피드를 조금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스타일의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매트릭스 에보 약간 뭐 그런 느낌의 어퍼라고 이제 푸마에서 소개하고 있다는 건데요.
네, 맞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일반적인 또 합성 소재랑 다르게 느껴지는 게, 푸마에서 이번에 합성 소재를 사용하지만 한 겹의 레이어를 어퍼에 지금 적용을 하고 있다고 크게 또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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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기는 무지하게 얇아서 야, 이게 손으로도 느껴지거든요.
스터드의 구조를 보시면 이렇게 V자 칼날 모양의 블레이드로 돼 있는데, 이 부분은 또 말 그대로 런닝화의 스파이크에서 또 영감을 얻어가지고 스터드 배치를 이렇게 했다고 하거든요.
네네. 네네. 딱 봐도 스터드 구조만 봐도 달려라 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모델입니다.
푸마 울트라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드레날린 팩으로 출시가 됐는데, 여기서의 또 의미 자체가 축구화를 가볍게 만드는 데만 목적을 둔 게 아니다.
네.
최적의 무게를 찾아가지고 경량성까지 확보를 하고,
이미 충분히 가벼운 것 같은데 말이죠.
그 부분에 플러스로 또 다양한 기능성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하는데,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보시면은 축구화에 이제 적혀져 있는 Grip Control Pro라는 또 기술이거든요.
네. 네, 여기에 있는 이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축구화 어퍼 전반적으로 또 Grip Control Pro라는 또 코팅을 함으로써 볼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립력까지 신경을 쓴 부분이 눈에 띄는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MG stud, multi-ground stud형 모델인데, 인조 잔디 구장 같은 데서 쓰실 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1등급 모델인데 MG stud 모델이 같이 출시되었다는 점 한번, 다들 한번 고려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미끄러질 일은 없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이게 푸마 울트라가 이렇게 출시되었고, 킹도 1등급부터 먼저 소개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2등급, 3등급, 4등급 푸마 울트라 모델도 계속 연이어서 입고가 되어가지고 월요일부터 저희 같이 출시를 하고 있고요. 다음 주에도 또 다양한 신상 기획들 또 이야기들 또 전해드리도록 또 노력을 하겠고요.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